진짜 조립 안 돼. 씨. 꽉 차면.
완전 커, 완전 커. 밑에 조만큼 차이 더 크네.
요만큼 차이가 되게 큰 거야 지금.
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SM6인데 우리 SM6 유명한 거 있잖아. 옛날에는 SM6 안드로이드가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사이즈가.
네.
네, 지금 새로 사오신 거는 무려 12인치. SM6에 이거 해주는 영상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신기할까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만, 자, 보시면 이걸 보셔야 돼요. 요 12인치 제품을 사실 때는 뭐가 중요하냐?
네.
봐봐. 열선만 있지?
네.
통풍이 없는 기본형.
아.
얘게 통풍까지 되는 애가 별도로 팔기 때문에 이거 되게 주의하셔야 된다.
아.
왜냐면 이 밑에 부품이 바뀌잖아. 열선 통풍 그게 빠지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쟤는 그 부품을 살리기 때문에 열선 버튼이 그대로 있잖아.
네.
근데 얘는 없잖아. 그것까지 바뀌잖아, 화면 사이즈 때문에.
네.
그래서 요걸 주의해야 한다.
잘 봐야겠네.
그거에 따라서 배선도 다르다. 그나마 저 제품보다 조립 편한 점 뭔지 알아?
아니요.
<clears throat>
어?
쟤는 이거를 따로 막 조립해가지고 위에다 끼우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것까지 다 돼 있어.
네. 아.
클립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클립만. 단 그거보다 중요한 건 배선이지?
그렇죠.
그거보다 중요한 건, 자, 이게 공조기 커넥터를 연결하는 배선이고요. 요거는 오디오 메인을 연결하는 배선입니다.
네.
우리가 찍어드린 사진이 맞다면 맞게 왔겠지.
그렇죠.
판매자가 잘 이해했다면. 자, 지금 보면 뒤쪽은 빵꾸가 없지.
네.
보스 지원이 안 되는 거예요. 지원되는 제품은 따로 있어요. 원래는 이쪽에서 보스 앰프가 나가면 여기 오디오 아웃이 있어. 근데 지금 aux out밖에 없잖아.
음. 네.
그럴 것이다. 이쪽은 캔을 가져올 것이고, 캔을 가져오면은 아래로 내리고 위로 올리고 할 것이다. 얘가 꼽히는 데가 여기 어디에 있을 것이다. 여기.
네.
이제 탈거를 좀 해봐야 되는데 SM6 탈거법을 Hi hi hi. SM6 탈거법은 말입니다. 르노답습니다 라고 하면 되나? 굉장히 복잡하고 굉장히 어렵다. 자, 종진이 기억하지?
네.
요걸 빼야 이게 나오잖아.
네.
요걸 빼기 위해선 어디를 빼? 여기를 빼.
네.
여기를 빼기 위해선 뭘 빼? 이 옆을 빼.
네.
별 20.
네.
뻔하지 뭐. 내게로 와서 내 눈을 열어줘.
나왔. 바보다. 기어봉 안 빼고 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안 되냐고요, 차를.
그건 저도 찬성합니다.
그지?
예.
나 그래도 르노 직원 출신이라고 르노 차가 제일 빠른 것 같지 않음?
형님, 끊김없이 부드럽게 너무 잘 지나가요.
듣는 거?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 이 차. 옛날에 매립할 때 종진이가 입사하기 전에 내비 매립을 하던 시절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에겐.
예. 네. 얘기 많이 들었어요.
신차 출고하면 다 매립해서 나가고. 그냥 빼고 하자, 이것도. 안 빼려고 했는데 자꾸 손 닿는 게 불편해. 만태기 빨리 채워. 출근했잖아.
두 개 다 뺐어요?
응?
아, 여기 아무것도 안 뺐구나.
응. 근데 웃긴 건 다른 차 이거 할 때는 저 오디오 본체를 다 빼줄 수 있잖아요.
네.
종진아, 얘 뺄 수 있겠냐?
아니요, 안 돼요.
대시보드를 드러내야 돼. 오디오 빼려면.
USB 들어가는 데 없죠? 안 보이죠? 밑에 있나? 아, 저쪽에 있다.
오디오에 있을 거야. 물건이 제대로 왔는지를 차주분 되게 걱정하고 계시거든?
아, 그래요? 아, USB 좀 이따 테스트 할게요.
아니, 해. 뽑아, 빨리.
그래도 안 맞으면 어떡해. 다시 USB 꽂을 수 있겠어요?
어이씨.
대시보드 내려야 돼, 그러면?
빠, 테테테 해.
어? 그러니까 USB 안 맞으면 대시보드 내려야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해, 그냥 해. 알았어, 일단 공조기 먼저. 어이씨. 그렇게 말하니까 불안하잖아.
USB 안 맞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
그렇게 말하면 불안하잖아.
또 꽂기도 힘들 것 같은데. 너무 꽂기 힘들 것 같은데.
형이 불안해, 안 해? 네가 그렇게 말하라면.
일단은 잭이 맞잖아요. 네? 반은 성공한 거죠.
잭이 맞고 잘 봐. 뭘 해보기 전에 알 수 있다고. 비상등이 되잖아.
이상이 나옵니다.
와, 근데 진짜 크다. 크기는 오지게 크다, 진짜.
USB 테스트 할 필요 없긴 해. USB랑 거긴 해.
차키 어딨어? 아까 서랍에 들어있었는데.
여기 뒤에 있으니까 켜져요. 눌러봤어요? 안 눌러봤어요? 눌러보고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눌러봤다.
아, 여기 있구나. 뒤에 놨다가 앞에 놨다.
눌러봤다고.
자, 아, 빨리 빨리 자.
오, 좋아, 좋아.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당연히 르노 캔은 핸들 리모컨 시그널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 대가 되면 새 핸들 리모컨은 무조건 다 돼. 중요한 건 공조기. 너 문 좀 나가줄래?
오토.
뭐 켜진 느낌 나지?
아니요? 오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왜 듀얼 되나 봐야지.
아, 이쪽은 차고 그쪽은
그럼. 따끈따끈해.
얘가 순정이 듀얼이 아니지 않아? 이 차? 아, 듀얼이다. 차갑다, 여긴.
웬만하면 듀얼일 거야.
여긴 차갑고 저긴 따뜻하다.
네.
2, 1, 0, 2, 1, 0. 야, 얘 또 이러네. 이게 끄는 버튼이네. 실내 실외가. 원래 이건데, EQS. 항상 그래. 별도로 버튼 있어가지고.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
캔버스 세팅. 꼴레오스하고 같은 거 쓰거든. 그래서 이제 공조기를 다시 한번 봅시다. 화면 전환인데 이게 항상 이러네. 왜 안 넘어가 자꾸. 인식이 잘 안 된다.
그 표시가 그러네? 표시 바꿔줘요.
뭔 표시? 뭘?
표시 이상하게 되는 거 바꿔줘요.
아, 나 씨.
빨리 프로그램 해요. 예, off가 따로 생겼는데 오토가 없어졌어.
오프가 따로 생겼는데 오토가 없어졌어. 이거 봐. 되게 많이 생겼어 이제.
Auto, off. 과연? 맞아.
맞춘 거 같냐?
맞아.
자, 여기서 실내.
이렇게 마셔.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찾았어. 아, 근데 나 엉덩이 되게 뜨거워. 열선 거. 어우, 열선 테스트 하려고 했더니 뒷유리 열선 딸깍 했지 지금. 자, 그럼 소리 나는지 봐야지. 제일 중요한 거 안 봤지.
소비? 핸들 리모컨이 안 보이는데.
너 먹잖아.
뭐야? 여기 왜 어디 가서 여기 왜 안 나와?
몰라, 그 화면에선 안 나오나 봐. 나 먹잖아. 그럼 다 된 거잖아.
예.
테스트 뭐 하고 화면 이렇게 테스트를 눌러보고 그럴 때는 좀 가까이 와야 돼. 편집하기 너무 힘들어.
네.
열선은 어차피 뭐 여기 따로 불이라. 문 잠그고 치고 잠궈 치고 비상등 되고. 에코는 뭐냐? 원래 있냐? 이 차 에코 모드가 있네? 켜지네? 아니 저기서 버튼 못 본 것 같아서 순정에서. 있어요? 네. 오, 됐어. 그럼 다 됐어, 다 됐어. 자, 조립만 하면 됩니다.
잘 맞네?
물건 잘 왔네요.
잘 갔어요?
야, 역시 내가 이게 그래서 제가 사전 점검을 그렇게 다 뜯어가지고 해드리는 거예요.
네, 덕분에 진짜.
점검의 효과다 이게.
그러니까요.
종진아.
아, 한 방에.
얘는 내비 매립도 앞쪽에서 했잖아.
네.
연장선만 밑으로 가고 매립을 걷어내는 것조차 편해졌어.
네.
좀 전에 드러낸 게 내비를 90% 드러낸 거야.
어.
여기 배선 한두 개만 치워주면 돼. 아, 그리고 만태기는 선물 있어.
종진이 형! 아니, 선민이 형!
어.
스위치 했다며, 선민이 형!
왜?
빨리 키 갖고 와. 종진이 형이랑 스위치 했다며, 빨리 <laughs> 키 가져가.
아니, 뭐.
빨리! 스위치 했다며!
난 네 선물 가지러 가는 중. 제가 그래서 점검해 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야, 케이스 5개. 우리 집에 있는 23 케이스는 다 들고 와봤어.
오, 여기서, 똑같아.
다 맥세이프임.
필요, 색깔이, 씨, 이거 노란색.
다 맥세이프임, 그거.
이거 아닌데? 이거 하나는 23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네모난데?
아니야, 내 폰에 안 맞아.
그래, 이거 네모난, 아닌가?
아이, 맞아. 껴봐, 좀. 이제 생각보다 일찍 끝나죠.
네, 다행이네.
아니, 왜냐면 차주분이 오늘 1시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얘 물건이 잘못 와서 어디 개줘야 되고 그러면 오늘 피 보는 거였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약속이 아니고.
제가 출근을 해야 돼서.
출근도 약속이잖아요. 회사와의 약속, 사장과의 약속. 좀 돈 걸린 중요한 약속 아니야, 출근은?
그렇죠.
네. 아니, 도대체가 이게 마감재에 맞는 거를 본 적이 없어. 이게 보면
여기가 여기 안 돼.
얘가 다 안 열려. 아니,
딱 하면 얘를 닫으면 얘가 저리 안 돼.
아.
얘가 지금 조립이 됐다고 쳐도 닫지를 못해.
그렇다고, 그치.
이제 닫지를 못한다고.
그러니까 열면은 조립이 되고 닫으면은 안.
아니, 닫으면 조립 자체가 안 돼.
예.
얘가 걸리는 거야, 뚜껑이.
얘를 이거 닫아볼까?
사장님,
이렇게는 아니잖아. 이렇게는.
그렇게는 아니지.
이렇게 해봤자 어차피 얘가 안 열리니까 그러면.
다시는 안 열리지. 저 뚜껑 열고 쓰지. 아니, 뭐 얘들 금형이 그렇죠 뭐. 저희 영상 보면 자주 있잖아요, 금형 안 맞는 거. 이게 뚜껑을 쓸 수가 없어. 12인치가 이게 단점. 화면이 아래로 확 내려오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유를 알 것 같아.
뭐 하는 거요?
아까 설정창 봤지? 꼴레오스밖에 없는 거.
아, 예.
QM6 용을 SM6가 호환되니까 그냥 파는 거야, 애들도.
아.
이거 자체는 들어맞거든? 근데 요 밑에 공간이 QM6는 다르잖아. 요 밑에가 서랍이 없잖아. 뚫려 있잖아, 이렇게.
예.
그런 거 같지 않냐, 느낌이?
그럴 수 있죠.
그럴 확률이 난 제일 높아 보이거든? QM6, SM6가 내비는 호환이 돼요. 요 밑에 구조가 다르지. 지금 QM6를 지들은 호환되니까 SM6 용이라고 파는 거 같아. 1억이 야, 너무 믿지 맙시다.
요거는 조심하는 걸로.
아니, QM6는 된다니까.
예.
아까 찍고 있어, 여기.
저작권.
저작권, 응, 저작권. 야, 씨, 이거 말고.
It's long time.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있어? 어디 있냐고?
눈물 흘려야 되는 노래 아니요.
아, 이거 폴 워커 추모곡 아니요. 퇴근송으로 가자.
세근성으로. 뭐.
나 퇴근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야?
안 해도 됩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베이스 좀 어떻게 해봐요. 베이스 너무 큰데?
베이스가 엄청 크다. 세팅 어딨냐? 이게 낫네, 이게 나.
괜히 어정쩡하게 건드리니?
그러니까 르노를 여러분, 이 SM6, QM6 이거를 이 안드로이드 이거 다루실 때, DIY 같은 거 특히 하실 때 국산차로 생각하고 아반떼 소나타의 경험으로 접근을 많이 하시거든요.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수입차예요. 이 CAN 세팅 자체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공조기 이런 부분의 세팅을 사전에 판매자한테 원래 어떤 옵션이라고 정확하게 판매자가 알고 있지 않으면 제대로 된 물건이 올 수가 없는 차.
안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설마 얘까지 안, 야야, 씨. 퇴퇴퇴. 진짜 조립 안 돼, 씨.
아우, 이 쇠클립 이거. 이거 내비 테두리 쇠클립 종진 아까 네가 뺀 거.
네.
그게 이게 참 이게
왜 이렇게 엉성하지 여기가?
싸제 마감 중국 마감재니까?
여기가 좀 안 맞는데 많이?
왁구가 위에가 좀
이거 이상하다? 왜 이래?
QM6 거?
갖고 있어봐요.
QM6 이 테두리 같은데 근데? 같은 거 쓰는데 이거 거의? 내비 자체가 호환돼. 순정 내비가. 이거 두 개 자르면 얼추 될 거야. 아, 왜 또 이래. 순정 틈을 다 잘라놔가지고 차를.
아.
원래 매립할 때 많이 자르거든, 이 차.
네, 그렇죠.
싸제 매립할 때. 그 당시엔 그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가 기네 이만큼. 보이죠?
그 QM이랑 SM이랑 요만큼 차이 나는 거야 지금. 요 밑에 요 부분.
네.
모이가 어디래?
너무하다.
다 까불었냐?
뭐가요? 뭔 소리예요?
아침부터 왜 또 난리여?
뭔 소리예요?
뭐가 너무해?
마감재가 안 맞는 게 너무하다는데 왜 그래? 왜 이렇게 찔리는 게 있나 봐?
아, 아니 맨날 나한테 뭐라고 하니까. 입만 열면 나한테 뭐라고 하니까.
갑자기 찔리는 게 있나 봐, 어딘가. 왜 그 다음에 말을 못해요? <laughs>
난 퇴근을 조질 것이다, 이 자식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 한번 확인. 아,
대전 출동.
잘해요.
달았어요.
블랙박스 붙여드려, 빨리 가서.
출동. 마지막 버전은 잘 모르겠어요. 나는 잘 모르겠어요. 후방 카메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기어봉 내가 여기다 넣어놨었는데 어디 갔어?
교봉 좀 보여줘.
지 건데 힘들어. 이? 자, 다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봬요. 갈게요.
여러분의 내일은 그래도 인사는 해야지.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조금 더 즐겁기를 바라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야, 이거 해놓고 보니까 진짜 괜찮아. 이 모양새는 12인치 꽉 차서.
여기 티 안 나, 티 안 나. <laughs> 이거 몰라, 몰라. 왜, 이거 열어놔도 몰라.
이제 몰라. 이거 안 다치는 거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다만 다치라고 할 때 안 다치는 것 뿐이지, 열어놓으면 티 안 나, 티 안 나.
아무도 몰라. 꽉 차면.
완전 커, 완전 커. 밑에 조만큼 차이 더 크네.
요만큼 차이가 되게 큰 거야, 지금.
근데 후방 카메라가 거기만 나오는 게 좀 아쉽긴 하는데. 빰, 빠바밤.